가성비 스툴 의자 4종 비교 영상입니다. 이케아, 원목, 회전형 등 다양한 스툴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드는 스툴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8200원에 만나는 이케아 MARIUS 스툴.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어디든 잘 어울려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스툴 의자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소파 옆에 쏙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의 소하임 패브릭 스툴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원목 다리와 폭신한 패브릭의 조화가 포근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오크 원목 스툴이 21,000원에 튼튼하고 실용적인 미니 보조 의자를 만나보세요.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HG499 모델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코멧 홈 회전 의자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가죽과 높이 조절 기능으로 편안함을 더하고 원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까지 높였어요. 지금 바로 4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오에이데스크 사각 원목 스툴 벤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에 편안함과 스타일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25,000.